우리 이석기 선교사님 아, 명예 중보 선교사로 저희가 임명하는 시간을 지금 잠시 가질 겁니다. 이석기 선교사님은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 아, 오랜 시간을 아름답고 건강한 중보자로, 그리고 중보 선교사로서 부르심을 살아내고 지켜온 삶을 높이사 한국기도의 집에 아, 사역자들에게 귀감이 되고 또 명예가 되기에 부족함이 없기에 우리의 가족으로 동역자로 함께하기를 요청드리고 이에 명예 중보 선교사로 임명코자 합니다. 우리 이런 취지와 뜻을 담아서 지금 우리 명예 선교사 우리 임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석기 선교사님 앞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우리 이석기 선교사님은 천구백칠십오 년 경남 김해에서 출생하셨고 우리 김해 경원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부산 아가페 신학연구원 학부를 졸업하셨습니다. 아, 그 전 경남 밀알 수화찬양단 단원으로 계셨고, 그 다음에 우리 경남 밀알 문학의 회원, 그리고 현재는 우리 한국 밀알 선교단 에스아이더블유 간사님으로, 그리고 밀알 기독문화원 회원으로 함께 섬기고 계십니다. 우리 이석기 선교사님의 우리 간단한 간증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중보선교사로 임명받게 된 이석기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경상도 말에 어, 발바닥에 때만큼도 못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존재감도 없고 이름값도 못한다는 말입니다. 박우정 목사님께서 명예선교사로 콜링했을 때 이 말만큼 다가오는 말이 없었습니다. 저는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The Cross Church에서 두 시간 기도는 기본이라고 하는데 가뭄에 콩나듯 두 시간 기도를 할 정도로 기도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제 인생을 여정을 돌아보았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버티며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기도였습니다. 그 기도가 제 스스로 한 기도였든지 타인에 의해 중복이었든지 항상 기도가 끊이지 않았던 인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언제인지 남들은 장애를 이겨내 대단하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기도의 자리가 없었다면 저는 장애로 인해 생을 마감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정도로 저에게는 기도가 없어서는 안 될 인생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기도를 많이 한다 그것은 아닙니다. 그냥 꾸준히 하나님께 붙어있고 순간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자고 일어나니 눈이 떨어지지 않는 실명의 위기에 경험을 했습니다. 어머니와 누나는 그 자리에서 온 힘을 다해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 그 덕분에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학교 측에 입학금으로 고등학교를 가지 못했을 때, 장애로 인해 부당한 취급을 당했을 때, 가정에 엄청난 위기가 몰아닥쳤을 때, 그때마다 하나님은 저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러한 중 내 기도가 안 바뀐 때가 있었습니다. 나 자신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유치하다라고 생각해 십 년 동안 넘게 남을 위해서만 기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 또 한 번 내 기도가 바뀌었을 때는 방언을 받았을 때였습니다. 방언을 받고 그제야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직접적인 간섭으로 기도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가르쳐 주심에 그치지 않고 나와 같은 장애인을 중보자로 일으키는 일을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연초에 기도를 하던 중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그림이 있습니다. 옛날 시골집에 있는 아궁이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한 남자가 나무를 쉼없이 엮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가 저였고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그림을 명예중보 선교사의 부르심의 확신으로 알겠습니다. 많은 기도 시간을 기도의 자리에 나가 힘쓰는 꾸준한 중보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중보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로 좀 축복해 주십시오. 네, 다음은 우리 이석희 선교사님에게 우리 명예 중보 선교사 임명장 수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임명장은 우리 한국기도의 집 대표이신 우리 박호종 목사님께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명장 이석희. 귀하는 하나님이 부르신 상황과 여건 속에서 평생을 아름답고 건강한 중보자로서의 부르심을 살아내고 지켜온 일에 대하여 한국기도의 집의 모든 사역자들에게 귀감이 되고 모범이 되기에 이를 높여 한국기도의 집 명예 중보 선교사로 임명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 한국기도의 집 대표 박호종 목사.
네, 우리 임명장 전달할 때 큰 박수로 함께 축복해 주십시오. 네, 우리 함께 꽃다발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큰 박수로 계신 곳에서 환영해 주시고요. 어, 우리 계신 곳에서 손을 펼쳐서 우리 이석희 선교사님 축복 기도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는데, 아, 여러분 이미 우리 이석희 선교사님은 아, 십여 년 넘게 <clears throat> 우리 밀알 선교회에서 아, 장애우로서는 한국 최초로 중보 선교사로 임명을 받고 어, 이미 어, 그런 큰 행사와 모임들, 또 그런 우리 밀알 선교회 주관하는 대회 때마다 중보팀장으로 선교사로서 어, 십여 년 넘게 이미 활동을 하신 아주 또 유명한 분이십니다. 또 우리 이미 <clears throat> 저희 교인들에게는 소개가 됐는데, 우리 걷지 못하는 자유라는 시집이 또 발매돼서, 아, 그러니까 이 시집이 그냥 시집이 아니고, 아, 중보자로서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이렇게 시로 쓴, 그래서 읽어, 읽어보면, 아, 정말 이렇게 영의 노래와 같은 아주 놀라운 시들이 여기 많이 들어있습니다. 어떤 시는 참 예언적이고 어떤 시는 중보적이고, 어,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이 이미, 어, 밀알 선교회 밀알재단을 통해서 선교사로서 오랜 시간을 보내오셨고, 어, 저희 기도의 집 십일 주년을 맞이해서 또 저희 몸의 지체이기도 하시고 해서 저희가 명예롭게 오히려, 어, 우리 기도의 집의 십일 주년 기념, 어, 주간에, 원래 우리가 <clears throat> 코로나가 아니었다면 십일 주년 기념 레위인의 밤 그때 함께 임명하려고 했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오히려 또, 어, 온라인을 통해서 더 많은 온 열방의 함께 중보자들에게 귀한 도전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좀 손을 펼쳐서 하나님, 우리 이석희 선교사님 남은 생애가 더 깊고 더 위대하고 또 많은, 어, 오늘 이 시편의 내용처럼 걷지 못하는 자유를 가진 더 많은 중보자들이, 그래서 어떤 면에서 또 저희들 같이 걷는 자유를 가진 저희들보다 또 다른 영성을 가지고 깊게 중보하는 그런 은혜의 일들이 많은 곳에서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합심해서 우리 한 일 분만 중보 축복하겠습니다. 중보의 기도를 두 손 펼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석기 선교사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아들의 기도를 통해 땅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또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 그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하나님 오늘 아들의 중보기도를 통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가 믿고 봅니다. 하나님, 우리 이석기 선교사님의 뒤를 이어 또 아들을 통해 용기를 얻어 더 많은 걷지 못하는 자유와 같은 하나님 또 다른 자유함을 갖고 있는 수많은 중보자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들의 중보, 하나님 우리 귀한 선교사님의 중보를 통해 주님의 오실 길이 준비되며 교회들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 케이압의 하나님 명예 중보 선교사로서 함께 동역하게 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이 아들 통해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영광과 모든 찬송받기에 합당하시고 아들을 통해, 아들의 기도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주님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격려와 영광의 박수로 우리 감사드리겠습니다.